트웬티 스타일 부분 장윤주 축하드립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탑모델 장윤주 씨는 세계적인 디자이너들과 포토그래퍼들의 러브콜을 받는 패셔니스타입니다.
가장 닮고 싶은 스타일 부문에 장윤주가 선정됐습니다.
20대들의 워너비 스타일로 꼽힌 장윤주 씨. 오늘 패션도 장윤주 씨에게 가능한 룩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뛰어난 패션 감각으로 20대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그녀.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멋이란 순간의 화려한 자극이 아닌, 그리고 무조건 따라하는 것이 아닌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 안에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멋이 진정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높은 인기 때문에 방송 출연 요청이 많은 장윤주. 젊은이들이 그녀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성들이라면 꼭 모델을 하지 않더라도 자기 자신의 색깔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멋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고 싶거든요. 네. <laughs>
항상 자신의 생각이 틀리지 않고 옳다는 거를 그렇게 믿고 자신을 믿고 나가는 게 너무 보기 좋고 본받고 싶어요.
패션 모델에서 젊은 여성들의 롤모델이 된 장윤주. 사람들은 패션뿐만이 아니라 그녀의 생각까지 닮고 싶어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스타일의 시작은 바로 나를 사랑하는 표현. 우리가 머리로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막 말로 떠들 수 있어요. 패션은 이런 거야. 뭐 패션은 뭐 이런 거죠. 근데 그거를 표현하지 못하면 아는 게 아니더라고요.
자신만의 확고한 철학이 있고 그것을 당당하게 표현합니다. 장윤주에게는 젊은 여성들이 꿈꾸는 모습이 있습니다.
정말 머리로는 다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그 삶 가운데에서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막 머리로는 너무 잘 알고 말로는 되게 잘 막 표현을 하는데 행함이 없으면 그거는 결국 모르는 거구나라는 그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워킹, 그렇죠?
워킹 하시는 걸 좀 직접 눈앞에서 보고 싶어서.
드디어 장윤주가 걷습니다. 우아하면서도 힘차게 걷는 모습이 고양이를 닮았다고 해서 캣워킹이라 불리는 모델들의 워킹. 이것이 그녀의 캣워킹입니다.
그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저도 정말 이거를 찢는 고통을 겪으면서 계속 더 넓게 넓게 걸었거든요. 근데 일단 넓게 걸을 때 그 균형감이 되게 중요해요.
그녀가 데뷔한 90년대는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풍만한 모델들이 주류를 이뤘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서구형 모델들이 인기.
그런데 장윤주는 개성 있는 외모에 골격도 작았습니다. 그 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무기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키가 170밖에 안 돼요. 그런 애가 캐독에 섰다는 게 너무 이슈였어요. 그래갖고 윤주를 구경하러 갔어요, 다. 도대체 어떻게 생긴 애길래 키가 그렇게 작은데 쇼를 해? 되게 예쁘고 막 진짜 막 고혹적으로 생겼나 보다. 김태희 저리 가라겠다 막 이제 이러면서 구경을 하러 갔어요. 갔더니 웬걸? 너무 그냥 동글동글한 애가 <laughs> 고등학생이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쟤는 도대체 뭐야? 막 이랬는데 저런 애가 어떻게 쇼를 해? 막 이랬거든요, 사실은. 그랬는데 그 캐덕을 딱 쓰는 순간 모두를 다 압도하고.
당당한 워킹과 자신감 넘치는 포즈로 무대를 압도하는 그녀는 마치 작은 키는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디자이너의 옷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특히 장윤주만이 가진 눈빛과 표정 연기는 스타일을 창조하는 모델이라는 독보적인 위치에 오르게 합니다. 올해 66의 어머니인 세 딸 중 큰딸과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2년 전 독립을 했지만 막내딸 윤주는 식사 시간이면 어머니 집을 찾습니다.
이게 세상에 명절만 먹을 수 있는 상인데.
응, 얘는 가끔 해줬지 무슨 소리야.
우리나라 최고의 모델을 만든 어머니의 음식은 과연 어떨까요?
배꼽이 씹어 입에다 넣고.
대부분 어머니가 손수 가꾼 채소로 이루어진 건강 밥상. 장윤주가 어머니의 맛을 그리워하는 이유입니다.
말도 잘하고 뭐 코미디끼도 있고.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네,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게 있을 텐데. 그러니까 빨리 고백하세요. <laughs> 이 방송을 통해서 고백하시오.
아니 근데 이제 엄마 쪽이 애가집이 특출나게 나와서도 그런 걸 좋아했지.
<laughs>
노래를 잘했고 외삼촌들이. 그 선정이 아빠도 그 나훈아 같이 잘했었어.
그치.
엄마가 노래방 가면 엄마가 취했다니까.
평범한 회사원인 아버지와 현모양처가 꿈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윤주는 유독 튀는 아이였습니다.
세 자매의 막내였던 윤주는 미래의 자기 모습을 상상하며 밤을 지새우는 게 취미. 꿈이 많았지만 사람들을 웃게 해주고 싶어 진지하게 개그우먼을 꿈꾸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밝은 성격의 윤주를 주눅들게 하는 콤플렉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마른 다리였습니다.
제 다리 보고 아, 쟨 진짜 말랐다. 아, 저런 여자는, 저런 애는 별로 매력이 없어. 뭐 이런 얘기도 그 학창 시절에도 그러면 너무 막 사춘기 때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 여자애들도 여자애들인데 또 바로 옆에 막 남학생들이 그러면 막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그러면 이제 더 막 이렇게 내가 마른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없구나.
말라서 옷이 크다고 그런 소리를 참 괴롭더라고요. 마음이 아프고. 이걸 어떻게 뭐 살을 갖다 밀가루 그냥 붙일 수도 없는 일이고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 저걸 어떡하나. 속으로 저 살찌울 방법이 어떻게 해야 되나. 왜 하필이면 좀 마른 애미를 닮았나. <laughs> 미안하지 뭐 애미가 이렇게 말라서 그걸 닮았으니.
자라오면서 윤주를 괴롭혔던 마른 다리에 대한 상처. 하지만 중학교 2학년 때 그 다리 때문에 모델이라는 새로운 꿈을 꾸게 됩니다. 단점을 장점으로 바꿔준 선생님의 한마디. 그 후 윤주의 별명은 생선가시에서 모델이 됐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엄마, 나 모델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엄마가 뭐? 모델? 그랬더니 무슨 모델? 패션 모델. 그랬더니 아이고 그거 못 쓴다고, 못 쓴다고. 왜? 그랬더니 아유, 그런 거는 못 쓴다고. 그런 거 너무 힘든 직업이고, 그리고 내가 봤을 땐 이렇게 너가 모델을 한다고? 약간 이런 <laughs> 반응이었어요. 되게 반대했어요, 처음에.
처음에는 아유 그건 뭐 연예인 직업이 좋아요. 근데 지금 뭐 연예인 지망생이 많다래지만 그 당시만 해도 벌써 몇십 년 흘렀는데 20년이 넘어 흘렀는데. 근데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여자애니까 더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평범한 직업이 아니니까 피곤하지 않나. 그래가지고 되도록 안 보는데 뭐 저는 직장생활 못한다고 아주 절레절레 내둘르더라고. 그래서 가만히 지켜봤죠.
고심 끝에 윤주를 모델 학원에 보낸 어머니. 하지만 연습생 중 키가 제일 작았던 윤주는 6개월이면 끝나는 워킹 연습을 2년 넘게 했는데도 데뷔할 수가 없었습니다. 원장 선생님에게도 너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매일같이 들어야 했습니다. 결국 모델을 그만두기로 결심한 윤주.
하지만 뜻밖에도 어머니가 윤주를 붙잡습니다. 신체 조건이 문제라면 운동을 해보라 권한 어머니. 함께 수영을 하며 딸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모델이 되는 걸 반대했던 어머니가 포기하려는 윤주를 일으켜 세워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어머닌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봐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럼 끝까지 해보지도 않고 결과가 안 나왔다고 도중하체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시작하기가 힘든 것이지 시작을 해놓으면은 꾸준히 가야 된다는 거지. 제 인생 철학인지도 몰라. 시작하기 전에 고민하는 거지 결정을 내렸으면은 그냥 밀고 나가는 거지.
한 6개월 동안 정말 매일 빠지지 않고 매일 갔거든요. 그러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확실히 그렇게 운동을 하니까 이렇게 어깨도 더 커지고 좀 다리도 더 근육이 생기니까 좀 탄탄해지고 그러면서 아, 운동을 하니까 몸이 달라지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어머니 덕분에 다시 모델의 꿈을 키워간 장윤주는 꿈을 향해 적극적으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남들보다 키가 작았던 만큼 발 사이즈도 작았던 장윤주. 하지만 패션쇼에 서는 모델에게 주어지는 신발은 모두가 똑같은 사이즈. 걷는 것조차 쉽지 않았지만 장윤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신발을 신고 거의 2년여를 자기가 연습을 해요. 그래서 그런 큰 신발을 신고도 샌들 같은 것도 자기가 발바닥에 붙이는 방법을 개발을 해서 그 모든 신발을 다 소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저희는. 양면 테이프를 붙였나? 뭐를 어떻게 한 거지? 그래서 단지 이 발바닥과 이 무릎의 힘으로 이 신발을 잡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그래서 키는 더 커 보일 수 없지만 무대에 나왔을 때 이 가슴과 허리와 힙의 그 황금 비율로 자기 몸이 보일 수 있게끔 그 자기만의 워킹법을 2년 반 동안 개발을 했더라고요.
데뷔 무대에서 처음과 마지막의 주인공이 된 장윤주. 어머니의 말씀대로 끝까지 가보기 위해 노력하다 보니 안 보이던 길이 펼쳐졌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어머니의 세상이 펼쳐집니다.
어머니는 4평 남짓의 좁은 옥상에 갖가지 채소를 키우십니다. 농약 한 번 치지 않았지만 때가 되니 채소들이 자연스레 열매를 맺었습니다.
윤주도 좋아하고 뭐 식구들이 이렇게 유기농을 좋아해요. 저는 이렇게 뭐 이렇게 조미료 같은 걸 안 쓰기 때문에 예, 그런 걸 나가서 먹으면 벌써 애들이 속이 편해하질 않아. 집에 와서 먹어야 속이 편하다고 그러지.
지금도 새끼 잡곡밥을 하고 직접 기른 채소로 반찬을 하는 어머니. 내 손으로 지은 음식이 자식들 입으로 들어갈 때가 가장 행복하다 하십니다.
대단해요.
음.
대단해. 나도 나중에 이렇게 텃밭을 잘 가꿀 수 있을까? 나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공예가 또 많으니까.
어머니 대단해 보이시는 거예요.
그럼요. 정말 이렇게 매년 무공해 야채를, 무공해 채소를 저희한테 이렇게 주시는 게 저는 저의 어떤 몸매 비결이 아닐까.
음, 음,
이런 게 또 타는구나.
나이가 드니 어머니의 일상이 새삼 대단해 보입니다. 신이 내린 몸매라 불리는 비결이 어머니의 옥상에 있었습니다.
저한테 외할머니죠.
어,
엄마의 엄마. 외할머니도 이렇게 텃밭을 너무 잘 가꾸는 거를 제가 몇 번 봤어요.
어,
예, 예전에 사셨던 그 수원 집 근처에 한 100평 남짓한 그런 텃밭을 혼자 다 가꾸신 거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음, 어, 아,
없는 게 없어요. 오.
딸은 어머니를 닮는다 했나요?
예, 엄마가 받으셨거든. 그래가지고 사위 보고 미안해가지고.
음,
이 아들 낳으려고 난 내 셋째 또 딸을 낳으니까 친정엄마로서 사위 보고 미안하잖아.
예. 그러세요?
네, 미안해가지고 그냥 와 사위 들었는데 얼굴을 못 들더라고 뭐. 근데
할머니가 그래서 직접,
예, 애할머니. 얘가 지금 이렇게 잘 활동하고 있는 거 할머니가 살아계셨으면 보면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항상 들어가지.
음,
그놈의 아들.
그 당시엔 또 그랬지. 지금은 뭐 그냥 그렇지만 벌써 30년이 넘었잖니.
그 시절 맏며느리였던 어머니는 딸 셋을 낳았지만 손끝이 야무져 시부모님에게 예쁨 받는 며느리였습니다. 25살에 충남 온양에서 직장생활을 위해 서울로 올라온 어머니는 주어진 일을 끝까지 하는 성실한 직원이었습니다.
그런 어머니에게 마음을 뺏긴 6살 연하남 아버지. 열렬한 구애 끝에 두 분은 부부의 연을 맺게 됐습니다.
손해볼 것 같지가 않더라고, 진짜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억지를 좀 썼지. 진짜 6년 차이라는 거, 그 당시 6년 연상하고 결혼한다면 세상이 발칵 뒤집혔는데 그걸 갖다가 극복할 수 있었던 거는 하여튼 그 뭐가 있었지, 그냥 진짜 정신적으로. 일거리가 언제까지 갖다 줘야 된다라면 그냥 뭐 이제 뭐 2시, 3시 뭐 잠 한두 시간 자고서 그 책임을 다 하는 그 정신이 강해 진짜. 그거 뭐 일 맡아놓은 걸 갖다가 그냥 뭐 나는 뭘 하다가 에이 뭐 안 되면 말지 이러는 게 아니고 끝까지 그 남한테 다 인정을 받잖아.
이 사진 너무 사진은 정말 이런 사진을 어떤 외국인이 전시회에 올려놨대요.
형편이 어려우면 부업을 해가며 보탬이 되고자 한 어머니는 가정에 헌신적인 분이셨습니다.
외국.
큰애 뭐 둘째 뭐 다 이뻤거든. 막내가 제일 좀 빠졌지만 괜찮.
아버지 무슨 소리예요? 그건 아니지.
이쁜 거로 빠진 거지 또 개성적인 건 질이었어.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여기
뭘 모르는 소리야 진짜. 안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 미인의 어떤 이게 있어. 고정관념이 있어.
지금 그건 결과론이지. 그 당시에는 솔직히 큰 언니, 둘째 언니, 셋째가 제일 빠져.
나는 동의할 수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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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셋째 딸이 그건 뭐 물어보지도 않고 데리고 간다는데 셋째 딸이 제일 좀 빠졌지. 근데 자라면서 이제 조금 이제 세련되고 이제 좀 됐지.
안 그래 아버지. 자라면서 내가 제일 예뻐진 거야. 내가 제일 예뻐지고 언니들보다 훨씬.
세련되는 네가 제일 낫지 지금은.
그럼.
응.
이때부터 나는 이제 팔에 계속 이렇게 포즈를 취했어.
어린 시절 남달랐던 끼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키워주셨던 어머니 덕에
이때부터 나는 포즈가 남달랐어.
대한민국 패션계를 주도하는 모델이 된 장윤주. 단점을 넘어서기 위해 다양한 표정과 독특한 몸짓으로 표현을 하게 됐고, 그 노력으로 장윤주는 데뷔 사진 한 장으로 운명이 바뀌게 되는 엄청난 제안을 받게 됩니다. 패션 사진의 거장에게서 화보 촬영 제의를 받게 된 장윤주. 세계 진출의 꿈을 안고 미국 뉴욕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너무 다른 문화와 잘못된 계약으로 사기를 당한 장윤주. 결국 아무런 작업도 하지 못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다 할 성과가 없이 돌아오자 사람들은 냉담했고 장윤주는 상처를 받습니다.
다시 일을 시작했지만 어린 나이에 값비싼 보석과 옷을 입고 무대에 서는 일은 현실과 무대 사이에 혼란을 안겨줬습니다. 20살 뒤늦게 사춘기가 찾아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제 일을 시작했으니까 또 이제 이게 그냥 정말 하이 패션 그런 것들을 제가 마주하고 계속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살고 있는 <laughs> 옥탑방을 비롯해서 제 주변 어떤 환경들하고는 너무 다르니까 아니 이거는 세상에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누가 나야? 모델로서의 내가 난가? 아니면 또 엄마의 딸로서의 옥탑방에 사는 내가 난가? 좀 이런 좀 혼란이 좀 있었어요.
장윤주는 데뷔하고 재작년까지 어머니의 집 옥탑방에 살았습니다. 방에서 보는 풍경과 무대에서 보는 풍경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힘들어하던 어느 날 장윤주는 평소 어머니가 해주신 말씀들을 벽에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불안한 시기에 불현듯 떠오른 건 어머니의 가르침. 그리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멀리 봐라 윤주야. 모든 일엔 때가 있단다. 너의 계절은 아직 오지 않은 거란다.
달래는 거는 우선 당정만 편하잖아요. 응? 그렇지만 그 뭐 멀리 봐라, 더 인내하라, 뭐 노력하라 이런 것들은 그 문제 자기가 꿈꾸자는 걸 해결할 수 있는 길이잖아, 그게. 당장 달래는 거야. 괜찮다, 괜찮다는 건 달래는 거야. 당장은 달래지겠지. 하지만 그거 달래주는 거로 그게 다가 아니잖아. 걔가 그 앞으로 해서 뭔가를 더 생각할 수 있는 그 요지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모든 분야가 그렇겠지만 패션계는 경쟁이 심하고 빨리 주목받지 못하면 실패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장윤주는 어머니의 공간, 어머니의 말씀 안에서 중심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데뷔하자마자 거의 계속 여기에 있었는데 저한테는 너무나 필요했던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지금 옥탑방 나가고 싶어 이랬던 적도 있었는데 저한테는 너무 필요했던 시간이고 그리고 고마운 지금은.
저마다 피는 계절이 다른 꽃이나 열매처럼 장윤주라는 꽃의 제철은 따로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라는 어머니의 가르침. 장윤주는 더 단단하고 알차게 영글어 아름답게 피어났습니다.
어머니, 내 가방 좀 엄마 거기 가방에 넣어주면 안 돼?
시간이 나면 모녀는 함께 자전거 산책을 즐깁니다. 웬만한 거리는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어머니 덕에 장윤주도 자전거 애호가가 됐습니다. 자식에게 헌신적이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던 어머니.
이제는 더위는 다 가셨고
어머니의 존재로 인해 장윤주는 일상의 모습부터 무대 위의 모습까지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게 됐고, 지금 그녀가 소탈한 매력으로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것도 그런 어머니를 지켜봐왔기 때문입니다.
집에 가는 내려놓고 마음이 편안하고.
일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또 멋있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냥 정말 리얼 라이프 스타일, 나의 일상에서의 모습이 저는 더 멋있고 더 빛이 나고 더 인격적으로 갖춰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머니는 그 부분을 항상 더 많이 강조하셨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는 진짜 나의 인격과 나의 모습을 더 빛나게 해주시는 그런 분.